지금 오시라 그랬어요. 일로 오세요.
선생님, 일로 오세요.
어르신이 이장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예.
이장님, 근데 이 넘치는 물을 어떻게 막아야 돼요?
아, 예. 그러면 다 모두 그럽시다. 그럽시다 하면 돼요.
이장님 덕분이에요.
예, 예.
오늘 행사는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겠지만 2020년 8월 2일 그 새벽 물난리를 이겨낸 여러분들의 그 자랑스러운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인 것입니다. 성동교라는 거는 최근에 알았는데 이 다리가 없어지게 됐습니다.
우리 동네가 35세대입니다. 135세대에 265분이.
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정말 우리한테 우리 마음을 엮어줬던 중요한 다리인 만큼 또 새로 세워지는 다리가 잘 건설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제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
파출소장님 오셨고요.
안녕하십니까.
아주 미모를 자랑하시죠. 네, 저 나오십니다. 뒤에서. 이 마을에서 아주 꾸준히 도맡아 하고 있는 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한동수 홍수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
4시부터 오셔서 통과하시면 됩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어르신들 반갑습니다. 이 동네 사람이에요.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아, 형님 잘 지내셨어요? 아이 누님 건강하시죠? 예. 아유, 아저씨 한일 잘 다니시죠? 예. 아유, 아드님, 아들은 훨씬 잘 다니시고요. 예. <laughs> 예. 아, 그래요. 예. 내가 김우영 이장입니다. 예. 내가 다 속속들이 잘 알고 있어요. 예. 아, 이 다리는 제가 50년을 함께 살아온 다리입니다.
참 평화로운 마을이었습니다. 가난했지만 서로 의지하며 친동기간처럼 지냈습니다. 그런데 2020년 유령은 폭우가 며칠째 계속 퍼부었습니다.
형님!
비가 많이 오죠?
비가 많이 오죠?
아, 내 평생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처음 봤네, 처음 봤어.
그러니까요. 단양뿐만 아니라
물 막으러 와요, 물 막으러.
예, 예. 그러니까요. 단양뿐만 아니라 인근 제천.
자, 따르릉 전화 왔습니다.
여보세요?
이장님, 큰일 났어요.
왜요?
물이 막 넘치려고 그래요.
아, 그렇지 않아도 내가 지금 가려고 그랬는데 무슨 일 있어요?
예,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막 넘치려고 그래요.
이거 큰일 났네. 이거 어쩌지? 잠깐만. 이름 새벽 2시라. 이거 방송할 수도 없고. 아, 이거 어쩌지? 좀 기다려야 하나? 어쩌지? 안 되겠다. 방송을 해야겠다. 주민 여러분! 긴급 상황입니다. 긴급 상황! 모두 모두 이 다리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이장님!
예, 예.
이 넘치는 물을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? 큰일 났습니다.
이보환! 이거 흔들어야지.
주민 여러분! 제가 흙을 가져왔습니다. 자, 흙을 가져왔습니다. 자, 이걸로 흙을 담아주세요. 이거 주세요. 우리가 이 재난을 이겨냈습니다. 우리가 승리했습니다, 여러분.
여러분들이 자랑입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얼마나 고생하셨습니다. 예, 형님 때문에 이 다리가 살아남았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또 오늘 이 자리를 빌어 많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고맙게 생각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한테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또 이 일을 추진한 우리 이장님, 이하 부녀회장님, 또 우리 노인의 봉사단 여러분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선생님 누가 찍는 거야?
어느 카메라 볼까요? 카메라가 없네요.
하나, 둘, 셋. 다시 한번 찍을게요.
평동 1위 화이팅 한번 합시다.
화이팅!
평동 1위 화이팅!
평동 1위 화이팅!
감사합니다.